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keeping장에서 행복한 언박싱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들은 스피드다육에서 왔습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하나를 왔어요. 가성비도 너무 좋은 아이들이 왔습니다. 와, 요즘 봄이 와갖고 야생화들이 꽃이 피고 있습니다. 어떤 아이들이 왔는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맨 앞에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이 아이는 호피 복랑금 칠천 원이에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이렇게 어, 엽성 통통하고 호피도 잘 들어가고 너무너무 예쁜데 이 아이가 칠천 원? 그냥 칠천 원? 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아니고요. 이런 생각이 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한 이 년 전쯤에 요거 반 많은 거 이만 오천 원 주고 구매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가가 칠천 원이라고 해서 놀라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너무 예쁘고 제가 언박싱 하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언니들이 보고 얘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칠천 원밖에 안 하냐면서 keeping장 언니들이 감탄을 했습니다. 이 아이, 어, 이 아이는 지금 화분 포트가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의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오, 진짜 볼수록 신기하고요. 가격 좋아갖고 신납니다. 요 예쁜 호피 복랑금 요 아이 첫 번째 보여드리고요. 어, 오늘 가성비 좋은 아이들이 많이 왔어요. 요 아이는 푸시케, 푸시케 여신인데요. 삼천 원. 너무 예쁘죠? 요 푸시케 맨 처음 봤을 때는요, 요 아이 가격이 거했었어요. 거만둥이였었는데 요 아가가 삼천 원. 제가 볼 때는 한 십분의 일쯤? 아, 십분의 일은 아니고 한 팔분의 일쯤 떨어진 것 같습니다. 가격 너무 좋아, 좋아졌고요. 어, 까망이 중에서 요 푸시케는 조금 뭐라고 할까요? 반딱반딱하면서 색감도 훨씬 더 예쁜 까망이 중에 하나라고 할까요? 그렇게 잘생겼습니다. 요 푸시케 제가 그리스 로마 여신, <laughs> 여신이라고 합니다. 푸시케 여신 요 아가 오늘 삼천 원으로 왔고요. 다음에 여기 앞에 다음은 파이어렌시스인데요. 색감 너무 예쁘죠. 요 아가는 가격도 좋았습니다. 이렇게 색감 예쁘고 칠 점 오 센티미터 종자포트 아니고요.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는 요 아가가 칠천 원인데요. 요 아이는 생긴 것도 지금 이렇게 보면은 왠지 자연 군생인 것 같아요. 엄마 얼굴 있고 뺑돌아 아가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어, 목대에 꿀복지하고 있고요. 이 아이 자연군생 맞는 것 같죠? 색감이 이렇게 예쁠 수가 세상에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예쁜 파이어렌시스 어, 강추입니다. 요 정도 군생은, 어, 협소한 키-, 어, 베란다에서도 예쁘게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다음에 요 아이가 예쁜 아이 옆에 예쁜 아이 있습니다. 요 아이는 쪼꼬미 종자포트예요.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 안쪽으로 쏙 들어오는, 어, 샤포테인데 전부 다 쌍두가 삼천 원. 가격 정말 좋아졌죠. 요 샤포테도, 어, 예전엔 가격이 꽤 했었어요. 저의 일 호 샤포테는 가격이 꼭 있었거든요. 근데 요 아이 이렇게 예쁜 아가가 착한 가격으로 입고가 되었답니다.
다음에 이 아이는 황홀한 연꽃금 만 원입니다. 요 황홀한 연꽃금, 요 아이는, 어, 요 아이도 자연 군생인 것 같죠? 엄마 얼굴 있고 양쪽에 아가자구 달았고요. 요 황홀한 연꽃금은 제가 키워보니까 자구를 잘 다는 아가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와, 지금 이렇게 보면은 꽃대가 <laughs> 말라가지고 꽃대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세상에 꽃대를 잔뜩 달고 있네요. 요 아이 색감 너무 예쁘죠? 백금이 들어가 있으면서 뽀샤시한 이렇게 핑크색으로 해서 너무너무 예쁜 황홀한 연꽃금 요 아가는 만 원으로 왔고요. 다음에 요 아이는 캡틴 헤이 군생인데요. 요 캡틴 헤이 군생은 어 제가 또 이렇게 큰 사이즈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요 캡틴 헤이는 어 그동안 제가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들만 봤었는데요. 이렇게 큰 사이즈에 있는 요 캡틴 헤이 가격도 좋게 왔습니다. 팔천 원으로 왔어요. 와, 너무 예쁘죠? 살짝 백분감 있으면서요. 가까이 보면 빨간 손톱을 하는 아가고요. 요 아이도 물이 들면 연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 것 같습니다. 오, 뒤에는 어, <laughs> 잎장이 떨어져서 잎꽂이가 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대비, 두수 대비 가성비 좋게 입고된 캡틴 헤이 있고요. 다음에 요 아이는 어, 핑크 미인이에요. 핑크 미인 요 아이 만 팔천 원에 왔는데요. 요 아이 딱 보는 순간 그런 아가가 생각이 났어요. 캐비어? 캐비어 군생 많이 생각났는데요. 캐비어보다는 얼굴이 좀 작은 것 같고요. 캐비어로 나오는 아이들은 가격이 꽤 있거든요. 걔는 거의 이만 팔천 원, 삼만 원 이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이 아이는 지금 정말 최저가로 입고가 된 것 같습니다. 이 아이 만 팔천 원으로 입고 왔어요. 완전 신나죠? 이 아이는 지금 포트가 어, 십사 센티미터 포트? 십사 센티미터 포트예요. 포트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자구도 풍성해요. 이 아이가 핑크 미인인 거 보면 핑크색으로 물이 들 것 같죠. 어, 캐비어 군생도 핑크 주황색으로 물이 들거든요. 이 아이도 아마 그렇게 물이 들지 않을까 싶어요. 이 아이 한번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물도 잘 먹고 완전 따글따글하게 잘 큰 것 같습니다. 완전 신나죠? 이 아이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얼마나 예쁠지 완전 기대되는 핑크 미인 이 아이 있고요. 이 아이는 퓨베센스 오천 원에 왔습니다. 요 퓨베센스는 요즘 이렇게 꽃망울을 올리기 시작한 것 같아요. 요 퓨베센스는 잎장이 좀 길쭉길쭉하면서 그 뭐라고 할까요? 솜털이 있는데 이 아이가 물이 들면 보라보라하게 너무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 또 잎장 짤뚱해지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가예요. 이 아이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키우다 보면 잎꽂이도 잘 돼요. 분갈이 하다가 잎장이 떨어지면 버리지 말고 화분 위에다 전부 다 올려주세요. 정말 잎꽂이 너무너무 잘 되는 다육이 중에 하나 요 퓨베센스고요. 꽃도 꼭 한번 보세요. 꽃이 한 달 이상은 가는 것 같아요. 요 예쁜 퓨베센스 요 아가 오천 원으로 왔고요.
다음에 이 아이는 세덤금이에요. 세덤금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전히 이 아이는 얼굴이 쪼매네요. 제 새끼 손톱이랑 비교하면 얼굴 사이즈 가늠이 되나요? 이 포트가 구 센티미터 포트에 얼굴이 바글바글하죠. 얼굴이 굉장히 작아요. 세덤 종류가 원래 작잖아요. 이 아이 보면은 어, 복륜으로 금이 잘 들어가 있어요. 제가 이 아이 언박싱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이웃님들이 오셔서 보고 너무 예쁘다고, 다음에 스피드에 가면 이 아이 사다 달라고 다들 부탁을 하셨습니다. 이 아이 합식하겠다고, 아트하겠다고, 화산석 놓고 아트하면 예쁘겠다, 어, 아트 나무 놓고 놓으면 예쁘겠다, 이웃님들이 그렇게 칭찬해 주셨습니다. 요 세덤금은 오천 원씩 하는 거고요. 다음에 이 아이는 먼디 철화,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는 요 먼디 철화 삼천 원 착한 가격으로 왔답니다. 요 먼디 철화, 어, 요 아이는 지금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를 넘치죠. 요 아이는, 어, 분갈이를 해서 조금 큰 포트에서 넉넉하게 해서 요 아이 키워주면 폭풍 성장할 것 같습니다. 요 먼디 철화도 저 정말 왕초보 때는 가격이 어마무시했었는데 요즘 정말 가격 좋아졌죠. 창다육이들이 가격이 떨어지면서 요런, 어, 창 철화 요런 아가도 가격이 정말 착해졌답니다. 요 아가는 삼천 원으로 왔고요. 와, 여기 옆에 쪼꼬미, 쪼꼬미 비닐포트 있습니다. 너무너무 귀여운 요 아이는 라울인데요. 요 라울은 한 포트, 아니 두 포트에 삼천 원씩 합니다. 두 포트. 요 비닐포트에 있고요. 두 개 이렇게 합식해주면 예쁘겠죠. 요 아이 작은데도 이렇게 목대가 생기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어, 꽃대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라울 꽃대, 어, 잘라줄 거고요. 아니면 꽃대 좀 더 키워서 번식해도 되는데 요 아이는 조금 여리여리해서 그냥 꽃대 뽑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라울, 귀여운 라울, 오, 밑에 애기도 막 나오고 있네요. 요 아이는 두 포트에 삼천 원씩 왔답니다. 다음에 어, 가격 착한 요 아이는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전부 다, 어, 제가 봤을 때 쌍두로 되어 있었어요. 쌍두만 사장님이 골라오셨고요. 요 쌍두 줄리아나 요 아가는 삼천 원인 거고요. 요 아이가 붉은, 어, 자주, 자주 보라 느낌 이렇게 물이 들면 너무 예쁘잖아요. 수연 좋아하시는 분들은 줄리아나 좋아하고 줄리아나 좋아하시는 분들은 수연도 좋아하죠. 색감이 진짜 예쁘고 고급스러워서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고 있는 요 줄리아나 요 아가 착하게 삼천 원으로 왔고요. 다음에 이 아이 요즘 정말, 어, 야생화집에 가면 꽃이 정말 예뻐요. 너무너무 예쁜 꽃들이 많이 피죠. 이 아이는 송엽국이에요. 요 송엽국 어, 이렇게 붉은색 꽃이 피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정말 가을까지 꽃이 피고 지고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꽃이 피고 지고 하는 거고요. 이 아이 정말 번식도 잘 되고 생명력도 강하고 그런 아가예요. 이 아이들은, 어, 야외 화단 같은 데서도 많이 키우고 옥상 같은 데서도 진짜 잘 되는 그런 아가죠. 송엽국 이 아가 삼천 원으로 왔고요.
다음에 이 아이는 어, 샤를로즈 팔천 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샤를로즈인데요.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전 대박이에요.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제가 얘 너무 예뻐갖고 제 샤를로즈를 제가 꼭 그렇게 부르죠. 샤랄라 샤를로즈라고. 샤랄라 샤를로즈 유아가 팔천 원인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색감이 이렇게 예쁠 수가 대박이죠. 어, 이제 봄이 오면서 여기 생장점은 이제 그 뭐죠? 초록초록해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요 아가가 여름에 살짝 물이 빠져도 찬바람만 불면 또 이렇게 예쁜 빛감으로 정말 우리 다육만듦을 행복하게 해주는 다육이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쁜 샤를로즈 팔천 원으로 왔고요. 다음에 이 아이는 알비 드랍입니다. 얘가 꼭 알비칸스를 많이 닮았는데요. 이 아이는 알비 드랍으로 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 처음 봐갖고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 아이가 드랍이 생기더라고요. 그 레인드랍처럼 잇장 하나하나에 봉긋하게 드랍이 생기는데, 그렇게 드랍이 있으면 한 개에 얼굴 하나에 오, 육천 원씩 하는데요. 이 아이는 아직 드랍이 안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런지 오천 원이에요. 드랍이 없어도 그렇지 이렇게 군생이 오천 원이면 완전 좋지 않나요? 와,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요 알비칸스, 알비칸스도 이렇게 군생이면 오천 원에 사기 힘들 것 같은데 요 아이 알비 드랍 이렇게 군생이 오천 원으로 왔습니다. 완전 신납니다. 요 아이 잘 키워서 제가 드랍이 생기게 키우고 싶네요. 드랍이 올라오면 그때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알비 드랍이고, 다음에 요 아이는 아이고 카메라 건드렸어요. 클라우디, 클라우디 근생인데요. 요 클라우디 근생은 제가 이번에 스피드 다육에서 처음 봤는데요. 라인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라인이 완전히 빨강으로 예뻐요. 수형도 예쁘죠. 이 아이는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속은 잘 안 보이지만 왠지 적심으로 해서 만들었을 것 같은 그런 아가예요. 목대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조금, 어, 입구 좁은 롱분 스타일에 이렇게 모아갖고 이렇게 모아서, 어, 빽빽하게 분갈이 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요 클라우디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으로 왔습니다. 살짝 백분감 있으면서요. 찐빨강으로 물이 들고 라인이 진해서 예쁘고요. 엽성 환엽 스타일로 해서 동글동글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클라우디 유아가 이만 사천 원. 다음에 이 아이는 방울복랑금 팔천 원이에요. 색감 너무 예쁘죠. 아까 여기 호피 복랑금 있었는데요. 이 두 개 나란히 구매해서 같이 키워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방울복랑금, 아 진짜 이 아이 가격 너무 좋아졌습니다. 예전에 제가 어떤 지인분한테 선명, 어, 선물을 받았었는데 방울복랑 근무지, 근무지를 십오만 원에 샀었다고, 근무지, 금이 아닌 근무지를 십오만 원에 샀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이 아이 방울복랑금이 팔천 원이에요. 색감 너무 예쁘죠? 핑크, 노랑, 녹빛 완전 사랑스러운 방울복랑금 왔고요. 다음에 이 아이는 퍼플스톤 쌍두, 퍼플스톤 쌍두가 육천 원이에요. 근데 이 아이 삼두죠. 어, 그 한 상자 중에 상, 삼두가 딱 하나 있었어요. 그러니까 스피드다육 사장님이 저한테 선물로 주셨는데요.
퍼플스톤 쌍두 이 아이 육천 원이면 가성비 좋아요. 제가 맨 처음 봤을 때 요 퍼플스톤은 얼굴 하나에 구천 원, 만 원씩 했었던 것 같은데 이 아이가 색감이 물이 들면 정말 진한 회색 보라, 찐 회색 보라로 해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멋있는 아이가 이 아이랍니다. 제가 까망이 중에서 좋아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 퍼플스톤, 어, 전부 다 쌍두로 갈 거예요. 이 아가 육천 원으로 왔고요. 다음에 이 아이는 홍페페 가성비 너무 좋은 아가가 왔습니다. 이렇게 자구가 풍성해요. 대박이지 않나요? 제가 그동안 홍페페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자구가 이렇게 풍성하고 가격은 좋아서 완전 신났습니다. 왜냐면 보통 얼굴 한두 촉이 팔천 원씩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뺑 돌아서 아가자구를 달고 있고 색감 너무 예쁘죠. 뒤에는 붉은색이고 위에는 녹빛이고 잇장이 반 접혀지는 듯한 유래가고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가예요. 이런 아이는 입구 좁은, 입구 좁고 옆구리 통통한 롱본 스타일에다가 분갈이해주면 너무 예쁘겠죠? 이 아이 홍페페 오천 원으로 왔고요. 오늘 마지막 이 아이는 아도데스입니다. 요 아도데스 이 아이 어, 정말 너무너무 예쁜 아가예요. 저의 어, 키핑장의 아도데스 지금도 너무 예쁜데요. 그 이웃님 아도데스는 어, 꽃대가 막 올라와갖고 꽃대를 계속 잘라줬더니 옆에서 얼굴이 바글바글 올라왔다고 좀 전에 와서 자랑을 하고 갔는데 너무 예뻤어요. 이 아이 어, 겨울에 이 아이는 전형적인 겨울 동형 다육이에요. 여름에는 조금 반그늘에서 키워주고요. 여름에는 어, 축구공처럼 잎장을 동글동글하게 말아요. 동글동글하게 말다가 찬바람이 불면 이 아이가 서서히 펴져갖고 정말 한겨울에는 장미꽃처럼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지는 요 아도데스, 이 아이는 팔천 원으로 왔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스피드다육에서 온 예쁜 아이들 언박싱 마쳤고요. 이젠 저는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아이를 분갈이를 해줄까요? 분갈이하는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